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멘토 디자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운중마을 7단지 아파트고요. 여기는 76평형입니다. 수납장 하부장만 해드리고 여기 위쪽으로는 그림이 설치되어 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공간이고, 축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신 거울이랑 저희가 이런 디자인을 좀 해드렸습니다. 간접 조명도 나오고 이렇게 되어 있는 디자인의 현관이고요. 바닥 타일은 이렇게 대리석 패턴이 있는 타일인데 베이지랑 그 갈색 톤이 조금 섞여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타일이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붙박이장 수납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바로 이제 주방이 나오고 우측으로 거실이 나오게 되는데요. 굴곡 있는 공간이 일자로 뻗어져서 그 실외기실이 연결되어 있는 공간이었어요. 근데 이쪽 방 안으로 해서 실외기실로 들어갈 수 있게 좀 구조 변경을 했거든요. 일단 여기 들어가는 문이 안 이뻐서 좀 단조로운 벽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 공간을 이렇게 불려드리고 이쪽 방 안에서 실외기실로 들어갈 수 있게 인테리어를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벽면이 이런 질감이 있는 저희 도장 작업을 해드렸고, 상부에 이런 간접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평형대가 넓다 보니까 거실이랑 주방이 시원하게 잘 뻗어 있어서 굉장히 멋진 것 같고, 지금 소파, 뭐 테이블 이런 것도 멋지게 세팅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바닥에 저희가 콘센트도 이렇게 빼드려서 이거 좀 편하게 쓸 수 있게 해드렸고, 뭐 이거 용도는 스탠드나 뭐 스피커 같은 거 두시게 되면 이쪽에 쓰시게 되겠죠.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주방, 여기 홈바 공간, 커피 머신 있고 예쁜 잔들 이렇게 진열해 놓으셨고, 와인 셀러. 지금 이쪽이 이제 주방 공간인데 주방 세라믹 상판이랑 전면이랑 측면까지 저희가 마감해드렸고, 뒤로 빌트인 냉장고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보시면 그 기존에 저 여기 있는 벽이랑 요 벽이랑 사이에 가벽이 있어서 주방 공간이 좀 분리되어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가벽을 허물고 식탁이랑 저 오픈 키친을 좀 만들어서 좀 시원한 개방감이 좀 기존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고요. 보시면 여기 밀레 후드 일체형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볼 넓은 거 설치되어 있으시고, 상부 쪽에 이렇게 간접 조명이 나오는 상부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스위치가 있어서 이렇게 조명을 켜시면 되고, 또 이렇게 주방에서 바라보는 거실 view는 이렇게 나옵니다. 뒤쪽 공간으로 정면에서 보시면은 지저분한 게 안 보이는데, 이 안쪽으로는 좀 팬트리 공간처럼 잡동사니를 좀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드렸고, 이쪽으로 오븐, 그다음에 밥솥 두 개 쓰고 계시네요. 그리고 이렇게 리프트장 해서 소형 가전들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면 여기도 이제 또 팬트리가 있어서 이렇게 수납을 하고 계십니다. 도어는 이제 무늬목으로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고, 거실 욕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거실 욕실이고요. 일단 저희 freestanding 세면대 매립수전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freestanding 세면대랑 금속 선반 같은 걸 좀 제작해서 시공해드렸고, 이쪽 부분은 이제 거울 겸 플랩장이 되어 있습니다. 욕조는 잘 쓰시진 않지만 조정 욕조 이제 만들어 드렸고, 이 안에서 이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여기도 수납장 보시면 한쪽은 오픈되어 있어서 수건 설치하시고, 좌측은 이렇게 도어가 달려 있어서 쟁여놓는 수납하시고, 사이드에서 이제 간접 조명도 나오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제 여기가 좀 특징이 거실을 기점으로 여기 부모님 세대랑 그다음 자녀 부부 세대가 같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쪽으로는 부모님이 쓰시는 공간, 또 이쪽으로는 자녀 부부가 쓰는 공간으로 해서 이렇게 중문으로 나눠 드렸어요. 그래서 이 문을 닫으면 불투명한 유리가 있어서 여기 자녀 부부가 쓰는 공간이고, 이쪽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집의 좀 특징이 이 뒤쪽으로 산뷰가 좀 나와요. 그래서 산 자연도 좀 보면서 이렇게 서재 공간 겸 또 TV도 보는 작은 거실을 좀 만들어 드렸고, 여기가 원래 되게 조그만 공간이었는데 저희가 구조 변경을 해서 지금 이렇게 기역자로 거실 공간 좀 크게 만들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조그만 그런 싱크대를 만들어 드렸어요. 여기 자녀부부 세대에서도 뭐 간단하게 뭐 컵 씻거나 뭐 설거지는 여기서 하시면 되고, 또 여기 앉아서 뭐 보니까 플스도 하시고 뭐 TV도 보시고 하는 공간인 것 같아요. 고양이도 키우신다고 해서 고양이 캣타워도 있고, 또 조명, 네. 살짝 이런 간살 느낌을 좀 넣고 싶어 하셨는데 그 간살 파티션을 요 간이 주방 공간에 만들어 드렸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서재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자그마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이제 오시면 자녀 부부가 쓰는 이제 침실이고, 이쪽이 복도가 되는 거고요. 이쪽으로 보면 이제 화장대 겸 파우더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명은 이렇게 되어 있고, 욕실 한번 볼까요? 욕실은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샤워 공간까지 작지만 부부가 쓰기에는 충분한 그런 욕실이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도 이제 수납이 되어 있는 상태, 이렇게 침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옷들이 수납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또 여기도 예쁜 작은 화장대가 또 있고요. 뒤쪽은 이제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이쪽 방이 이제 게스트 룸 같은 개념이 되는데, 지금 해외 생활하고 있는 그 동생분이 가끔 올 때 이제 쓰는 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침대, 붙박이장, 그 다음에 화장대, 책상이 있고요. 아까 이제 말씀드린 그 실외기실 공간이 이쪽으로 되어 있어요. 이 문이 거실에서 보였을 때 너무 안 이뻐서 뒤쪽으로 이제 저희가 옮겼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요 거실이랑 주방이 진짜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이 조명은 바람이 불었을 때 부딪히는 소리가 굉장히 아름다운 조명이고, 눈부시지 않게 산란이 퍼지고 있어서 눈도 부시지 않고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부모님 세대가 사는 공간이고, 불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또 이제 골프 같은 거 좋아하셔서 골프 이렇게 상 받으신 거 홀인원도 되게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작은 잡동사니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있고, 또 이쪽 안으로 이제 아버님이 쓰시는 드레스룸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전신 거울이 하나 나와져 있고, 여기 욕실 문을 이제 간산에 불투명 유리로 시공을 해드렸는데, 이 문을 이제 열고 들어가시면 안방 욕실이 나오고요. 이 욕실이 저는 공간 구분을 좀 해드렸어요. 이제 변기 앉는 공간, 그 다음에 샤워하는 공간, 그 다음에 안에 보시면 이제 욕조 공간도 같이 있고요. 이쪽 공간이 이제 습식 공간, 근데 나머지는 이제 건식 공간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지금도 이렇게 예쁜 러그를 깔아놓고 쓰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view가 좋은 파우더 룸 겸 세면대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예쁜 거울이랑 그 다음에 약간 이런 베이지 톤의 수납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어머님이 쓰시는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 겸, 이쪽에 보시면 여기 앉아서 TV도 시청하는 공간이고요. 고급스럽게 또 러그랑 이런 무늬목 가구, 그 다음에 여기 흑경이 되어 있는 유리 가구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불을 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예쁜 드레스룸이랑 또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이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약간 브이로그 형태의 <laughs> 컨텐츠로 찍어봤는데 잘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늘 판교 운중마을 7단지 76평형 저희가 공사했던 집 소개시켜드렸고, 저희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열심히 프로젝트 하고 있다가 유튜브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 baby, take a leap of faith. We got a love that's worth the wait.